나는 놀래, 놀래버렸어요.
왜, 왜요?
<laughs> 죄가 없어요, 스스로가.
죄가 없다고?
그리고 반성도 없고, 그리고 미안한 것도 없고, 꼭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내가 할 일하고 죽었다 하는 느낌.
음.
예, 안녕하세요. 옥경 선생님입니다.
그 전 대통령 중에 좀 됐죠?
예,
가 계신.
그렇죠.
네.
<laughs> 작년에 전두환 대통령 올 대선, 작년 대선 때 돌아가신다고 했거든요.
네. 아, 그 얘기 하셨죠?
재작년에 얘기했지.
선생님 채널에.
예, 궁금 좀 해갖고선 영을, 전두환 씨 영을, 전두환 전 대통령의 영을 갖다가 한번 내가 기도하면서 한번 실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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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어봤는데 나는 놀래, 놀래버렸어요.
왜, 왜요?
<laughs> 죄가 없어요, 스스로가.
죄가 없다고?
그리고 반성도 없고, 그리고 미안한 것도 없고, 꼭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내가 할 일하고 죽었다 하는 느낌.
음.
너무 인간이 스스로가 떳떳하다 보니까 염라대왕도 죄를 못 물더라고요.
아, 그 정도로요?
예, 나는 거기서 깜짝 놀랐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저 양반은 법대로 하다가 죽었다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상이 오더라고요, 영적으로.
음. 아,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살면서 잘 태어나게 되지만은, 행동도 잘해야 되지만은, 과거에 지나고 나서의 뭐 흉이 될 수 있어도 그 당시엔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거, 그 선들이 다 무너지잖아요.
네. 그쵸. 네. 음.
우리는 참으려고 하고 이해하려고 하고 또 그 양반을 갖다 용서해 보려고 했고, 맞잖아요.
네. 네. 네.
그 말 한마디 듣겠다는 건데 그걸 안 하고 돌아가시면서도 그런 모습을 가졌다는 거는 이해가 안 가지만은, 죽어서도 지옥을 가 있는 게 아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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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양반 스스로의 그 세상에 머물면서 정당하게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많은 생각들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네. 네. 아, 저, 이게 그러니까 이제 그 예, 예전에 이제 그 광주 사태잖아요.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 기도를 하셨을 때 이 전 전두환 대통령님은 아예 그냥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이거네요.
없죠. 역사라고 생각하죠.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아니라 내가 어떤 세상을 만들었냐가 중요한 것 같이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네. 아,
<laughs>
이게 사후세계는 진짜 분명히 있는 거네요.
있죠.
음.
근데 사회세계도 이게 여러 가지 세상이 있으니까.
네.
근데 지옥에 안 빠졌다는 게, 반성을 안 했다는 게, 그러니까 참회를 하고 내가 부정하다 생각하는 순간 그게 부정이 오나 봐요.
네. 음.
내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그 시절에 어떤 법들을 갖고 어떤 가치관을 갖고 살았냐에 따라 저승 가서 사는 세상이 틀려지는 게, 아, 이해가 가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똑똑하게 서운하다 뭐하다 하지 말고 그냥 너무한테 피해 안 줄 수 있으면은 안 줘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누리고 사는 게 이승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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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여튼 그 가슴 아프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래도 우리는 저 사람 같은 마음 갖지 말고 더 좋은 마음 갖고 그래도 억울한 사람들 그 마음 위에서 항상 가슴속에서 눈물 한 방울 흘리면서 빌어줄 수 있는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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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합니다.